네, 시작해보겠습니다. 파워스페이스 8. 한 번만, 좀만 더.
152코인밖에 안 남은 거 싫어? 가라앉았어. 흥! 알파카 시작을 부리다니. 하지만 용서 못해! 컷. <laughs> 아니, 뭐야 저거.
오케이, 이제 입장 가능이다. <laughs> 저거 뭐야? 어서 오십시오. 찐자리 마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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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코비치 홀에 어서 오세요. 콘서트 시작할 때까지 잠깐 기다려주세요. 아, 가라코비치 홀 장난아냐? 여긴 이 몸의 성이다. 콘서트 시작할 때 잠시 로비에 기다려주십시오. 주십시오. 아, 이 몸이 또 혼자 하냐? 정신 차려라. 콘서트 시작할 때까지 잠시 로비에 기다려주십시오. 주십시오. 잡는데도 한도가 있다. 콘서트 시작할 때까지 잠시만 로비에서 기다려주십시오. 주십시오. 찌찌 안쓰럽기도 하지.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어. 가라코비치 일당한테 세뇌당한 것 같아. 진정! 이 몸의 성분은 아니라 귀한 보안을까지 빼앗길 줄이야. 콘서트 시작할 때까지 잠시 로비에 기다려주십시오. 주십시오. 우선 나는 들어가서 분위기를 살피는 게 어때? 가라코비치 자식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 쿠파 목소리도 되게 힘들어. 가라코비치님은 피치성을 본인 성으로 만들 계획이죠. 그래서 깨지지 않은 콘서트홀로 만들 거래. Good idea 아니니? 가라코비치님이 벗어나고 정복하는 엄청난 대업을 진행한 중입니다. 그래서 가끔 이렇게 콘서트를 열어 스트레스를 푸셔야 합니다. 당신 알아들으셨냐고요? 알아들으셨냐고요? 이성이나 이름이 뭐더라? 코파였던가 땅파였던가 이름이 뭐더라? 기억이 안 나. 하지마 아무렴 어때? 쿠파주? 가라코비치 카드랑 가라코비치 열쇠랑 가라코비치 쿠키랑 가라코비치 녀랑 가라코비치 씨랑 가라코비치 주스 살게 너무 많아서 서둘러야겠어. 아, 이런 게 행복이겠지. 당신 책에게나 컴퓨터 그냥 메타보스다. 당신 누가 더 쓸까? 정말 궁금하네요. 이후 약간 정말 깜짝 놀랐어. 이성이 갑자기 피용한 거 날았지. 내가 그래서 피용한 거 진짜 아래를 휘영 대단했어. 근데 갑자기 파봉 한 소리 들더니 쿠궁 쿵 하고 떨어졌어. 정말 그때 뿌앙 하는 생각이 들더라. 뭔 말이야? 앞에서 안내하고 있는 참 구부 말인데 이름이 뭘까? 조금 모자란 듯 말투가 내 몸을 폴랑해졌어. 아, 등껍질 속에 너 데리고 다니고 싶어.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쿠파상 완전 개조당했는데요. 가라코비치 우리 긴 가라코비치 열쇠 그린다는 걸 잘 들어보세요. 이 버튼 누르면. 오? 왜 이런 목소리 나요? 제가 끝내주죠. 끝내주던데. 일라라라라랑. 가라코비치 특이 목소리. 이 포스터 좀 봐요, 허니. 가라코비치는 정말 타고난 미남이에요. 맞아요, 달링. 하지만 달링 얼굴은 잘 찢어지잖아요, 달링. 어이, 어이, 허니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허니. 우리 허니야말로 귀여워서 깨물어주고 싶어. 아이, 몰라, 몰라. 우리 귀여운 허니. 베이비 가라코비치님. 징그러. 한 대 때리고 싶다. 가라코 팬클럽 회원 모임 중이래. 당장 들어갈래. 어디 접수하면 되지? 아, 너한테 하면 되는 거야? 아, 아니야? 가라코비치님 콘서트 곧 시작됩니다. 야호, 시작이다. 맨 앞자리는 내 거야.
야, 까르코비치님 사이는 콘서트가 끝난 날보다 준비 바쁘거든. 이상한 까르코비치님이 특별하게 해줄 사는 날씨 내가 아직 아까 잠깐 날았다고 하던데 난 참 모르고 있었지만 말이야. 아, 아쉬워. 까르코비치님이 어디 가셨냐? 그래, 당연히 귀여운 디자인의 뱅글뱅글 안경이 있어. 돌고든 세상의 변화를 안경에 접목한 디자인 최고의 보물이라고 할 수 있지. 비켜 이것들아. 까르코비치님이 어디 있었냐? 그래, 당연히 깨끗하게 관리된 이빨 아니겠어? 세상에서 진실빛 단 한 점의 티끌도 없는 투명한 이빨 최고의 보물이랄 수 있지. 카르코비치님 위대함을 널리 전파하기 위해서 이 콘서트를 더 알려야 돼. 다음에 친구도 데리고 와. 근데 친구 있어? 어, 방탄한국의 정복을 누린 까르코비치님이 콘서트를 여냐? 글쎄, 그냥 취미 아닐까? 그런 취미가 있을 줄이야. 이런. 세이브. 아주 매운 치킨. 슈퍼시럽. 여긴 지금 못 오는 장소네. 곧 시작됩니다. 자리에서 기다리십시오. 주십시오. 이건 뭐야? 아직 못하는 거라는 거밖에 모르겠는데. 파동을 줬다고 그렇게 좋아한다고? 오? 뭐야, 뭔 지하 같은데 여기? 개놓고 성인. 이제 까르코비치의 콘서트는 일기 절정이야. 벌써 자리가 꽉 차잖아. 뭐 아저씨는 자리가 없어? 보다는 야 촌스럽긴. 네가 더 촌스럽죠? 트론도에 넘어져서 결국 자리를 못 잡았어. 물을 해나게 됐는데 열흘이나 기다렸는데. 열흘 동안 그 짓을.
남는 자리는 없냐? 앞으로 나가보면 알겠지? 없네. 다 꽉 차있지 않느냐? 따지고 와야겠다. 뭘 따져? 근데 뭘 따지라는 거지? 얘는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한테 막 맨날 제일 아끼 성공했어. 일찍부터 줄서기 정말 잘했지만 까라코비치는 항상 인기 만점이라 자리 구하기 얼마나 힘든지 알아. 아니 어디 가서 따져야 되지? 따지는 데가 있을 거야. 정말 모르겠다 따지는 거. 저 커플들과는 대화하지 말자. 어? 어이! 예, 무슨 일이시죠? 일이죠.
이 몸에 자리가 없다.
빈자리 앉아주세요. 와주세요.
빈자리가 없다 말이다. 당장 자리를 만들어라.
자리를 만들라고요? 자리 만들 수 없어요. 요.
에이, 시끄럽다. 이번 쿠파님이란 말이다. 무슨 일이냐?
아, 대장님 씨는 그게 이 커다란 녀석 자리가 없다고 없다 시끄럽잖아요. 자리를 만들어놨는데 그럴 수 없잖아요. 얼마나 낭만지. 커다란 녀석 자리 없어요. 요.
그렇군. 아, 알았다.
손님의 자리가 없다는 말씀이죠.
손님이 아니다. 쿠파님이다.
쿠파님? 아, 쿠파님이시니까 성함 익히 알아드리겠습니다. 까르코비치님으로 더 특별 대우를 해드리라는 연지를 받았습니다. 자, 쿠파님 스페셜 좌석을 준비해둘 테니 이쪽으로 하십시오.
뭐라고? 나를 위한 특별 대우?
스페셜 좌석 준비! 거북왕 자리 아니냐 저건.
그래, 바로 여기다. 여기가 이 몸의 자리다.
지금부터 카라코비치님의 콘서트를 시작했습니다. 요. 라라라라랑. 응? 뭐야 저건. 여러분 즐겁지렁렁. 나도 즐겁지렁렁. 여러분 함성 소리가 잘 안 들리지렁렁. 안 들려. 더 크게. 아, 좋지렁렁. 아주 좋지렁이요. 여러분의 사랑이 느껴졌지렁렁. 그럼 이분이 타고 오늘의 special guest를 불러볼 거지렁렁. 오늘의 special guest는 원래 대망이었던 쿠파.
잠깐만. <coughs> 라라라라랑 어쩜 등장도 화려하지롱. 역시 special guest지롱롱. 메타버스에서 배틀에서도 분명 기대 이상의 재밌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 믿지롱롱.
까라코비치, 내 이놈.
라라라라라랑 메타버스 나라랑롱.
어? 내 놈 오는 거 알고 있었다. 오늘 여기서 나와 싸운다. 그리고 내 놈 진다.
자, 세계 헤비급 데스매치롱롱. 메타버스 뿔난 저 성가신 놈을 제치해버려라롱롱.
재미있군. 모처럼 스테이지에 올라와서 네 몸을 바로 느끼게 해주겠다.
보스전 체력 없으니까. 주명시킨. 일단 얘 패턴은 옛날에 알고. 아이코 뭐냐 이거. 아이씨 뭐야. 백효 고기가 느낌표 뜨는 건 나 처음 봤다. 아. 아이코 아이코. 아 이거 말고. 그렇지. 체력 회복. 오? 헤이호부대 나와라. 얘네들은 세뇌 안 당했어. 너무 좋다. 나 헤이호 좋아할게. 폭탄면만큼 아니지만 헤이호 좋아해. 날아가는 순간 씨 빨아들이자 저거. 하하하. 맷집 세다는 거 보여주게? 내가 더 세다. 헤이호 부대.
야, 네가 보던 폭탄 명부듯이. 날리자마자 카드. 저것들한테만 쓰는 거니까. 그렇지. 어쩌라고. 고기 케이크. 그렇지. 공격할 수 있는데 못하는 거다, 내가. 그레이트. 헉! 그랬다. 나 어지러지런데 풀려. 아, 재도전 시계 없어? 이런 씨.